색소폰이 배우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몰라서 인터넷에서 찾아보았습니다. 마침 가까운 곳에 색소폰 동호회가 있더군요. 그래서 동호회 선배 연주자분들의 지도를 받으며 열심히 했습니다. 색소폰을 좀 더 알게 되니 연주를 더 잘하고 싶어졌습니다. 그래서 또 찾아보았습니다. 유명하신 강사분들이 많더군요. 비록 색소폰 전공은 아니지만 오랜 노력으로 훌륭한 연주를 하시는 분을 만나 열심히 배웠습니다. 그런데 언젠가부터 아쉬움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색소폰을 전공한 좀 더 전문적인 강사님의 지도를 받고 싶어졌습니다. 그래서 또다시 찾아보았습니다. 역시 실력 있는 고수님들이 많더군요. 그런데 너무 멀리 계셔서 레슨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. 만약 색소폰을 전공한 프로 연주자의 레슨을 들을 수 있다면, 그 레슨을 내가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편하게 들을 수 있다면, 장황한 설명보다 요점 위주로 쉽고 간결하게 설명을 들을 수 있다면, 그럼 색소폰을 배우는데 좀 더 빠른 길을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